안녕하세요. 저희는 영탁 뉴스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영탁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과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영탁은 급히 2억 원이 필요한다. 특별한 사람에게서 도움을 받았다. 영탁의 아버님은 건강 상태가. 그런데 왜 이찬원은 영탁에게 갑자기 화를 냈어? 딱 한 이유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몇 달 전에 이찬원의 매니저는 이찬원이 갑자기 화를 내며 무슨 일이 났는지 모른 채 집에 돌아온 일화를 전했습니다. 알고 보니 이찬원은 영탁이 다른 사람에게 2억 원을 빌려달라는 것을 알고 화를 냈습니다. 이찬원은 영탁에게 왜 그렇게 많은 돈이 필요하냐고 묻자 영탁은 해명하지 않고 급한 일이라고 막연하게만 말했습니다. 한편 영탁은 이찬원에게 다른 사람의 일에 손대지 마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이찬원은 화를 냈습니다. 이찬원은 항상 영탁을 친형제처럼 보인데 영탁은 한마디도 못하고 이찬원도 어떻게 도와줄 수 있지 모르고 그랬습니다. 무슨 일이 생기도 영탁은 혼자 아니고 탑룸 멤버들은 항상 기꺼이 도와줍니다. 다음 날에 영탁은 이찬원의 전화에서 돈을 빌린 목적을 분명히 설명했습니다. 영탁의 아버지는 갑자기 수술을 해서 2억 원을 급히 필요합니다. 영탁은 이찬원이나 다른 멤버들이 자신 걱정을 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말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빌리기로 했습니다. 영탁은 일부러 감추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유를 설명하고 이찬원이 영탁의 아버지를 보러 병원에 갔습니다. 그리고 이찬원도 영탁이 아버님을 잘 돌볼 수 있게 5억 원을 주었습니다. 영탁은 눈물을 흘릴 정도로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찬원과 영탁은 항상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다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태국인 남편 쿤서방과의 국제 결혼으로 화제를 모았던 배우 신주아가 남편의 태국 재벌설에 대해 솔직한 이야기를 공개한다. 신주아는 지난 2004년 드라마 작은 아씨들로 데뷔한 배우다. 2014년 태국인 기업가와 열애 끝에 결혼하면서 눈길을 끌었다. 현재 태국과 한국을 오가면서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다. 신주아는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데 초등학교 친구 남편의 후배였다. 태국에 놀러갔다가 소개를 받았다라고 태국 재벌설 루머를 적극 해명한다. 이어 태국에서 만난 남편과 연애를 시작하게 된 계기를 공개한다. 첫 만남이 레스토랑이었다라고 회상한 신주아는 당시 남다른 먹방쇼로 남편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해 궁금증을 모은다. 신주아는 남편과 결혼하기까지 과정이 순탄치 않았다고. 바로 부모님의 거센 반대 때문. 신주아의 부모님을 태국으로 초대했다는 남편은 결혼 허락을 얻기 위해 이것을 철저히 준비했다고 해 시선을 강탈한다.
이미지 원본 보기. 또 신주아는 남편과 태국에서 올렸던 결혼식 비하인드를 털어놓는다. 그는 한국에서는 결혼식을 비공개로 많이 하는데 태국은 그렇지 않았다라면서 현지 방송 3사가 취재하러 왔다며 열띤 취재 열기를 전한다. 이어 결혼식만 7시간 진행했다며 상상을 초월하는 태국의 클래스를 소개한다. 그런가 하면 신주아는 최근 국제 결혼한 부부들로부터 연락을 많이 받고 있다고 밝힌다. 국제 부부들의 연락 쇄도에 그는 용기와 위안이 됐다라고 속마음을 털어놓는다. 영상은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리고 좋아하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